자, 여기 돼 있지. 선생님이 이거 녹화 다 떴거든? 떴는데 녹화가 안 돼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 막 정처 없이 다니다가 왔어. 아, 한 것도 하려니까 힘들다. 그치? 알아서 지금 컨디션이 그런데 그래도 음, 잘 알아서 해라. 알았지? 자, 함수 교과서 문제. 그치? 뭐 다른 사람들 교과서 문제 이거 틀리다고 얘기해도 그게 다 그거야. 똑같단 말이지. 그지? 어차피 시험 보는 것도 같은 걸로 안 보잖아. 그지? 여기서 네가 알아야 될 본질만 어, 들으면 돼. 자, x 정의역 이 마이너스 일, 제로, 일. 그 다음 y가 이렇게 네 개가 있어. 자, 이런 집합을 정의역, 얘는 공역, 이렇단 말이지. 어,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은 그랬으니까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있는 걸 보면 돼. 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x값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y값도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영 집어넣으면 영, 일 집어넣으면 일. 어, 그래서 x값 하나에 y값 하나 여기에 만족하니까 함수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에이치엑스는 삼 엑스 삼 제곱이래. 마이너스, 자, 이거 재활용 지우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에 삼을 곱하는 거지. 먼저 계산하고 얘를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 삼이라는 건 있지만 여기에 있는 거랑 대응을 해야 된다고. 여기 없기 때문에 대응할 게 없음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x값 하나에 y값 없기 때문에 함수가 아니야. 함수 찾는 거야. 그런 식으로 찾는 거야. 자, 그 다음 육 번. 에프엑스가 이렇고 일 차 지엑스가 이래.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이거 합성함수 할 때 이렇게 교환 법칙 에프 도트 지하고 지 도트 에프를 바꿔서 넣는 걸 교환이라고 그러는데 교환 법칙 성립 안 된다고 그랬는데 특별한 경우에 성립이 될 수도 있다고. 자, 에프 도트 지는 이렇게 하라고 그랬지. F 함수에 얘를 집어넣는 거야. F 함수에 집어넣으라는 얘기는 F 함수의 x자리에 지엑스를 집어넣는 거야. F 함수 x자리에다 얘 지엑스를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지엑스 더하기 k가 되는 거야.
얘는 g함수에다 에프엑스를 집어넣는 거야. g함수 x자리에다가 g함수 x자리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는 거야. 이 에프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어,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gx 더하기 k는 gx가 뭐야? 이 gx가 이엑스 더하기 육, 여기가 거기다 k를 집어넣는 거야. 음, 있는 게 있어서 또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정지 화면에서 본인이 생각을 하라고, 문제를 가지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음, 뭐야? 이 에프엑스, 에프엑스에다가 두 배, 여기다 두 배 더하기 육 이렇게 해서 얘네 둘이 똑같아야 돼. 요거 계산해주면 됩니다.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팔 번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있는데 에이치엑스는 어디도 없어. 근데 에이치엑스를 구하래. 자, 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F 함수에다가 x자리에다 에이치엑스를 넣으라는 얘기야. F 함수가 여기 있지? 여기 x자리에다가 에이치엑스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라고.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여기 더하기 이도 써줘야 되지. 더하기 이는 지엑스가 돼야 된다니까 이거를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응, 끝. 그 다음 에프엑스가 이렇고 지엑스 구하는 거지? G 함수에, 아, 근데 지금 G dot F X 했는데 도로 X가 나왔다는 얘기는 G하고 F가 무슨 관계라고? 역함수 관계라고. 어? 알아둬라. 그러니까 역함수 구하면 돼, 안 돼? 역함수 구하는 거 했지? 에프엑스 대신 y라고 적어놓고 x에 대해서 정리해서 바꾸면 돼. 알겠지? 이 바깥은 이 역함수 자체를 g라고 쓰는 거니까 얘를 g라고 써주면 된다. 그 다음에 십 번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더하기 b 일 차지만 A하고 B하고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있다고. 그럼 두 가지가 있으면 되는데 역함수로 줬어요. 선생님 이럴 때는 이걸 역함수를 구하지 않아. 문자가 많기 때문에 귀찮단 말이야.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역함수의 성질을. 자, 역함수의 성질을 어떻게 f inverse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일이야. f 함수가 이거고 역함수는 지금 여기 이 문제에 있어서 f는 이거니까 f inverse는 이거라고. 반대쪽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고 이는 일이 된다는 거야. 그럼 얘는 f의 inverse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팔이야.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연립방정식 해주면 돼. 알겠지요? 그 다음 지금 십일 번은 지금 F에다가 지금 이걸 여러 번 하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네.
여기서부터 해준 거야. 여기서부터. 알았지? 에프이, 에프이.
네.
에프이가 얼마야? 삼이지. 그럼 또 삼을 집어넣어. 그럼 사지. 그럼 또 사를 집어넣어. 일이지. 그래서 일이야.
네.
알겠니? 그 다음 F dot F inverse는 자, 이거 전체의 역함수는 그냥 하지 않고 항상 이렇게 F dot G의 역함수는 음, G의 inverse dot F inverse랑 똑같다. 그래서 이렇게 푸는 다음에 이거 먼저 하는 거야. 이거 먼저. 알았니? F inverse 이. 이쪽에서 이를 넣어. 그럼 얼마야? 일이지. F inverse 일은 얼마야? 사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야. 알겠니? 음, 다 써 있는 데다가 해가지고 정신없을지 모르니까 정지화면에서 본인이 풀어라. 알았지?
네. <laughs>
<laughs>
너무.